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네. 네, Matthew chapter first 어, verse one. 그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네. 하나님은 어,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질서를 따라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 하시며 그 돕는 배필을 주시는데 그 아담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시고, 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여자가 지음받은 그 목적이 나옵니다. 여자를 지으신 목적이 첫째, 돕는 배필, 즉 돕는 자가 되라고 하나님께서 여자를 지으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 목적은 그 자식을 낳는 이제 사명, 임무를 주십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네, 그래서 이렇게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명령을 주셨는데 이것은 이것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아들이면 네, 하나님께서 이 그 자녀를 낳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 첫 번째 사명인 그 돕는 자, 이 돕는 자라는 것은 함께 짐을 나누어지다, 또 예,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하다라는 그러한 어, 뜻이 담겨 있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은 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니 하나님의 집이니라. 네, 심는 자와 물 주는 이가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상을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네, 복음으로 영적인 자녀들을 낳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힘써 동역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과연 성경은 그 믿음의 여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에 어떻게 쓰임을 받았으며 또 하나님의 역사에 이 여인들이 어떠한 반응을 했는지 오늘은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을 보면 춤추는 미리암이 나옵니다. 왜 춤추는 미리암인가? 이 미리암은 아론의 누이로서 여선지자입니다. 이 어, 네, 그 이스라엘 백성이 고역으로 인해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키는데, 네, 홍해를 갈러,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사히 그 광야로 나아가며, 네, 그때 어, 목격하는 것이 그 바로의 군대들이 이제 수장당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그 예, 원수들을 멸하시고, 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며 춤추는 미리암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멘.
네, 네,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역사를 네, 보는 눈이 열리십니까? 하나님을 네, 찬양하며 춤추며 노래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네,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 또한 사사기에 사사기 사 장 사 절에 보면 노래하며 찬양하는 드보라가 나옵니다. 이 드보라는 누구입니까? 네, 사사시대, 네, 사백 년의 사사시대 동안 열두 명의 사사가 있었는데 그 중에 유일하게 네, 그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제 세워집니다. 가나안 땅에 이십 년 그 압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부르짖을 때, 네, 하나님께서 여선지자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셔서, 네, 이제 이 드보라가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바락을 군대 장관으로 세워서 이제 가나안과의 전쟁을 승리로 네, 이끄시는데, 이때 이러한 승리의 결과를 하나님 앞에 이제 드보라가 노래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네, 조금 전에 우리 목사님께서 네, 그 사람한테 관심을 둘 것이냐, 적에게 관심을 둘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에 초점을 마,
아멘.
아멘.
마, 돌릴 것이냐.
아멘.
우리 여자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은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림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성경에 기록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사사기 오 장에 보면 전체가 다 그 드보라의 노래와 찬양의 시로 네, 메꿔져 있습니다.
아멘.
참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네, 이제 그 히브리서 십일 장을 십일 장으로 넘어갑니다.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은 곧 믿음의 장이라고 하는데, 이 믿음의 장에는 네, 그 믿음의 거장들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거장들이 누구냐? 아벨이 있으며 에녹이 있으며 노아가 있고 아브라함이 있고 이삭이 있고 야곱이 있고 또한 요셉이 있고 모세가 있고 다윗이 있고 사무엘 등등 이 기라성 같은 이 믿음의 예, 저, 선진들이 이 기록에 돼 있는 가운데 단 두 명의 여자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네, 첫 번째로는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네, 미, 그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습니다.
아멘.
네, 이 사라는 네, 바로 그 여자가 지음받은 두 번째 목적, 그 자녀를 네, 낳는 그러한 <clears throat> 네, 하나님께서 이제 사라에게 이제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네, 미쁘심으로 그거를 받아서 잉태를 했다고 하는데, 우리가 아는 사라는 장막 뒤에서 웃은 것밖에는 우리가 알지를 못해요. 그런데 이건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기록이 되었습니다. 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게 뭐가 있어요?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날 하나님 앞에
음. 아멘.
아멘.
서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있게 된 줄 믿습니다. 네, 또한 그 이제 삼십일 절에를 보면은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다 했는데, 이 기생 라합은 어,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아멘.
믿음의 거장들 가운데 더더군다나 이 가나, 그 가나안 여인 기생 라합이 이렇게 참 기록이 되어 있는 거, 이것은 네, 말씀해 보면 순종, 순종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한 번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믿음의 거장들의 리스트에 끼는 네, 은총을 입었습니다. 네, 이와 같이 이렇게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멘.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네, 귀히 보시고 높은 자리에 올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라합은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그 믿음을 행함으로 네, 보일 때 하나님께서 그, 그 행함을 의로 여기신다고 말씀합니다. 네, 또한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네, 이러한 말씀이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네, 부활이라는 단어가 또 나옵니다.
아멘.
네, 여자들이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였다. 네, 여기서 우리가 네, 누가 부활의 신앙을 가졌습니까? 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네, 마르다가 이 부활의 신앙을 가졌는데 참 놀라운 고백이 있습니다. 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네, 이 마지막 부활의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네, 얼마만큼 그 예수님에게 집중을 하며 예수님께서 네, 이십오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주여. 아멘.
네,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백 퍼센트 믿는 그 신앙 가운데서 네, 이 마르다의 생활 형편은 참으로 비참한, 우리보다 더 비참하면 비참했지 나올 게 없는 이러한 그 생활 속의 여인인데 이 여인의 심령 속에는 네, 백 퍼센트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부활의 신앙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네, 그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네, 죽어도 사는 그러한 영광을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이제 마태 볼, 저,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넘어갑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계보가 무엇입니까? 계보는 우리나라 말로 쉽게 하면은 이 족보예요. 이 족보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제 네 명의 여인의 이름이 나옵니다. 네 명의 여인의 이름이 거론이 되는데 첫 번째로 다말이 나옵니다. 이 다말은 그 여자의 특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주신 아이를 낳는 이것이 여자가 받은 특권이에요. 이 특권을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역사에 동참을 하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 다말이 누구를 낳았습니까? 이 다말이 이제 베레스를 낳음으로 말미암아 네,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는데 네, 그 이 아이를 낳는 이 특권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사용되어진 이 다말을 어, 성경은 네, 이렇게 이름까지 거론하면서 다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오 절에 보면은 라합이 또 나옵니다. 이 라합은 네, 우리가 조금 전에 네, 그, 그 라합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저가 구원을 받은 이방 여인이었는데 거기서 끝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역사에 돕는 자로서 협력하여서 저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 합류가 되어서 저가 또 무엇을 했습니까? 이제 그 보아스를 낳았습니다.
아멘.
이 보아스를 낳음으로 말미암아 저의 이름이 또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르게 되는 영광을 얻습니다. 이 보아스는 이제 그 보아스가 누구를 낳습니까? 보아스가 룻에게서 이제 세 번째 여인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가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 왕을 낳게 되는데 이 룻이 바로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가 되었는데 이 모압 이, 이 룻은 모압 여인이에요. 이방 여인이 어떻게 이러한 그 놀라운 그 하나님의 그 역사에 동참을 하게 되었는가? 그것은 네, 이 그 이방 여인들의 진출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구원은 아브라함의 혈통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 룻이 신앙 고백, 어떠한 신앙 고백을 했습니까? 하나님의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니이다 라는 고백을 함으로 말미암아 네, 이제 이방 여인에서 네, 하나님의 선민의 백성으로 이제 탈바꿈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멘.
이 모압 여인을 통하여서 유다 지파의 기업을 이룰 자가 이제 탄생을 했습니다. 네, 끝으로 이제 마리아가 등장을 하는데 누가복음 일 장으로 네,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은 네, 그 마리아가 어, 마리아는 성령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는 이제 이 특권을 누렸는데 이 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네, 복된 여인이 되었음을 우리가 말씀으로 네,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네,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 마리아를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역사가 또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네, 예수 그리스도가 께서 탄생을 하셨습니다. 이 마리아 역시 자신을 통하여서 큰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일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에 보면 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주여.
보라, 이제 후로는 나를 만세에 복이 있다 일컬으리라. 네, 우리가 기도 시간에 무엇을 기도합니까?
아멘.
우리의 필요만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하나님 앞에 무엇을 요구합니까? 네, 그러나 네, 이 기도 시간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미도 있으며, 네, 또한 찬양도 있으며, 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시간들도 많이 있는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많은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또 하나님께서 이제 아담을 지으시고 하와를 지으신 창조의 목적, 곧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복음으로 영적인 자녀들을 낳아 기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써 동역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지금까지 열거한 이 믿음의 여인들, 이 여인들이 그 어떠한 시대와 상황 가운데서 이 여인들이 탄생이 되었냐 하면은, 네, 민수기 일 장에 보면은, 네, 이제 인구조사를 하는데 여자와 어린아이는, 네, 수에 넣지를 않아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다. 예, 그 시대에는. 또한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내 이웃의 아내나 소나 나귀를 탐내지 말라. 이 짐승과 동등하게 여자의 위치가 짐승과 동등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바로 여자는 물건 취급을 받을 때였어요. 또한 소유물, 네, 남자의 소유물 취급을 받았으며, 어, 유대인의 기도문에는 심지어는, 네, 나, 내가 여자로 태어나지 않은 것을 감사드리나이다 라는 이러한 기도문이 있을 정도로 이렇게 여자의 신분이 비천하고 낮은 자리에 있을 때 이렇게 여인들을 이렇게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하나님을 돕는 그러한 동역자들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아멘.
그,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로, 네, 마태, 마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는데 그 현장에 끝까지 누가 남아 있었습니까? 바로 믿음의 여인들입니다. 어, 또한 그 부활의 첫 증인이 누구입니까?
아멘.
이 또한, 네, 믿음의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목격을 했습니다.
아멘.
또한 막달라 마리아는 얼마나 성경에서 가장 비천한 여인, 그 비천한 여인이 네, 영광의 부활의 주님을 처음 목격한 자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낮은 자리에 있지만 네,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일에 우리 모두가 앞장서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네, 예수님께서는 어, 이렇게 여자들을 네, 인간, 인격으로 대우하셨고 영혼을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 회개하여 구원받게 하시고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예, 믿음의 여인들을 칭찬하시며 네, 또한 병든 여인들도 치료하셨습니다.
아멘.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은 아람 군대의 어, 네, 군대 장관 나아만을 전도한 그 이름도 없는 어린 계집종이 나옵니다. 이 이 참 전도의 모범이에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어떤 위치에 처해 있든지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적군의 군대 장관을 전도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그 장관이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믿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멘.
또한 누가복음 이 장에도 보면 네, 팔십사 세 된 과부 안나 선지자가 있었는데 저가 평생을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어린 예수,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네, 목도하는 그 영광을 얻게 됩니다.
주여.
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
아멘.
이것은 곧 하나님을 만난 겁니다. 이거 이상 더 큰 영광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아멘.
네, 이와 같이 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여자들의 삶이 네, 이렇게 그 네, 신분이 바뀌고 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를 우리가 네, 사도행전 이 장 십팔 절에 이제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셨는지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아멘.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을 할 것이요. 이제는 은혜의 시대요 구원의 때가 이르렀기 때문에 만천하의 복음이 증거되어 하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와 구별 없이 하나님께서 남자, 남종과 여종에게 이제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성령을 받으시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주여. 아멘.
네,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입니다.
아멘.
네, 이제는 남녀 네, 구별이 없습니다.
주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셔서 영광을 돌리시는 네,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하나님은 여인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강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아멘. 주여.
복음은 이처럼 소외되고 무시당하는 연약한 자를 구원하시는 네, 축복, 축복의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네, 에, 여기 우리 가운데 자신이 연약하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이처럼 연약한 자들을 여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셨는데 당신의
아멘.
주여,
연약함으로 인하여 낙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연약한
아멘.
아멘.
밥상교회를 통하여서 큰 일을 행하시고 큰 비전을 주셨습니다.
주여, 주여.
네, 이제 제가 믿음의 여인들을 이야기했는데, 네, 이것은 곧, 네, 그 교회는 하나님의 네, 신부임으로 말미암아 이
아멘.
아멘.
믿음의 여인이라는 이 호칭은 대명사예요.
아멘.
교회의 대명사예요.
아멘. 아멘.
네, 이 교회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이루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이 마지막 때 이렇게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신부가 된 이, 이 아버지 밥상교회를 통해서 네, 하나님의 완전하신 진리의 말씀이 네, 증거되고 선포되며 하나님의 경륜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네, 역사가 있기를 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주여.
저와 여러분들은 네, 하나님의 네, 그 신부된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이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며 네, 우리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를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돕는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는
아멘.
아멘.
서로가 네, 그 연약한 지체이지만 우리가 그
아멘.
주여.
연약함을 뛰어넘어서 네, 복음으로 무장해서 네, 하나님의 몸된 제단을 위해서 힘써 헌신하며 봉신하며 봉사하며 네, 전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신부된 교회를 통하여서 크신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또한 복음의 네, 그 영적인 자녀들을 많이 낳으시고 제자를
아멘.
아멘.
삼아 기르시는 네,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아멘.
아멘.
오늘도 아버지 밥상교회를 통하여서 제자를 찾으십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아멘.
아멘. 아멘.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아 자라나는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
주여.
아멘.
앞에 영광 돌리는 교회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 축복하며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신부된 자로서 아버지 하나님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아버지 밥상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 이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네, 과연 내가 믿음의 여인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을 받아야 할지, 네, 돕는 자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또한 내가 어떻게 복음으로 영적인 자녀들을 내 낳아야 될지 우리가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네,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아멘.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